오늘은요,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인데요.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 오랜만에 어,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요. 또 오랜만에 예, 주일학교도 함께하는 이 시리즈를 이어갑니다. 아, 우리는 지금까지 성경이 소개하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살펴왔는데요. 아, 오늘은 드디어 예수님이 자신의 사역을 시작하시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읽은 본문은 이렇게 시작했죠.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 여러분, 요한이 누구인지 기억하시나요? 어, 앞선 이제 시간인데요. 오늘이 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어, 네 번째 시간에 예수님이 요단강에 세례를 받으러 오신 그 이야기를 살펴볼 때에 등장했던 인물이 있었죠. 네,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던 사람이에요. 어, 이 요한의 사명이 뭐였을까요? 요한이 맡게 된 미션이 뭐였죠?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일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의 마음이 예수님께 향하도록 준비시키는 일이 그가 맡은 사명이었어요. 어, 마치 공연이 이제 시작되기 전에 누군가 무대에 올라와서 관객의 시선을 한데 모으고 나면 마침내 커튼이 걷히고 누가 등장하죠?
네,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이와 같이 세례 요한은 인간의 역사라고 하는 무대에서 자기를 뒤이어 등장하게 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에게 사람들의 마음이 향하도록 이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인물이에요. 자, 바로 이 요한이 보면 갇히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잡혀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그 지역을 다스리던 헤롯 왕의 잘못을 지적하다가 이제 감옥에 잡혀가게 되죠. 그리고 이 소식을 예수님이 듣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잘 들어보세요. 요한이 잡혔다는 소식은 뭘 의미할까요? 요한의 공적인 사역이 끝났다는 거죠. 그러면 누가 등장할까요? 주인공이 등장해야죠. 그래서 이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십니다. 자, 그런데 좀 이상해요. 분명히 요한은 자기보다 훨씬 더 뛰어나신 분이 오실 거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소개했는데, 이 예수님은 어, 어떤 어, 뭐 런던이라든가 어떤 뉴욕 같은 이런 세상의 중심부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분이 등장한 역사의 무대는 저 갈릴리라고 부르는 멀리 떨어진 변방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고 어떤 고급스러운 옷을 차려입은 사람들이 모인 권력의 중심부가 아니고요. 이런 바다 비린내가 나는 어촌, 그물을 깊고 물고기를 잡아 생계를 이어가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의 행보가 더 충격적인 이유는요. 이 지금 마태복음이잖아요. 이 복음서를 첫 번째로 읽었을 독자들이 누구라고 했죠? 유대인이라고 했죠. 유대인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아브라함 알죠? 그렇죠? 아브라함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후손이에요. 어, 이들에게 갈릴리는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 즉 이방인이 살고 있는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이방의 갈릴리여라는 표현이 등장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제 첫 시간에 설명드렸는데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유대인의 계보로 에서 나셨지만 바로 이 유대인이 멀리하는 그런 이방의 갈릴리로 가서 자신의 일을 시작하시다라는 거죠. 거기에 가서 공적으로 선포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자, 어, 예전에 따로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마태복음은 독특하게도 어, 하나님 나라를 천국이라는 영어로 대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직접 언급하지 않고 어, 이 천국 한자어잖아요. 하늘나라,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대신에 하늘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지금 여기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외치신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자, 우리가 지금 있는 영국이라는 나라가 여기에 있으면 어, 미국이라는 나라는 대서양 건너편에 있고요. 그리고 대한민국은 반대편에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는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이렇게 가리킬 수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장소를 가리킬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 바로 우리 가운데 임하는 나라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말한다고 했죠. 다시 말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모든 영역이 그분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 통치가 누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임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자, 어, 우리가 어떤 나라에 속하냐 하는 문제는 어, 가벼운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잠시 공부하려고 머무르는 나라, 그렇죠? 여러분 잠시, 잠시 어, 유학 가서 어, 머무르는 나라도 여러분에게 어, 그 나라를 결정하는 문제가 가벼운 문제는 아니죠. 어, 청년 중에 이제 공부를 마치고 음, 다른 나라에 가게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어, 뭐 누구는 어, 프랑스에, 누구는 어, 캐나다에, 누구는 미국으로 갈 텐데요. 어, 내가 어느 나라에 가고 싶다고 해서 그냥 갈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학생 비자든 취업 비자든 어, 그 나라에 가서 체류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야 합니다. 하물며 그 나라의 진짜 국민이 되는 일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어, 더 까다로운 조건이 붙습니다.
자, 그러면 오래전부터 약속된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가 저 갈릴리 땅에 나타났어요. 좀 어려운 말로 하면 유일신, 그 유일하신 신의 나라가 역사의 무대에 공식적으로 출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나라에 속하는 일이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닐 텐데요. 예수님은 그 나라에 속하기 위해서 너희가 돈을 좀 모아야겠다라고 하지 않으세요. 어, 여러분, 학생 비자를 받고 들어오는 일도 돈이 많이 들잖아요. 또는 좋은 교육을 받아야겠다고도 하지 않으세요. 갈릴리 어촌에서 무슨 훌륭한 교육을 받을 수 있겠어요? 아니면 세련된 옷을 입어야 한다고도 하지 않으세요. 근사한 곳에 가면서 옷이 별로면 무시하는 사람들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런 기준으로 평가해요. 재산이 있냐? 힘 있는 백이 있냐? 사회적 지위가 높냐? 어느 학교 출신이냐? 모두 이런 기준을 가지고 평가한단 말입니다. 만약 이런 기준을 들고 갈릴리 땅에 가서 하나님 나라를 외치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무도 그 나라를 꿈꾸지 못했을 겁니다. 왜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흑암에 앉은 백성이었기 때문이에요. 사망의 땅과 그늘진 곳에 주저앉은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별로 소망을 찾을 수 없는 자들, 실패하고 낭망한 자들, 결함이 있고 족보가 시원찮고 뿌리가 불분명한 그런 자들이었어요. 그렇게 세상에서 멸시당하던 그런 자들에게 오늘 본문은 뭐라고 하냐? 빛이 비추었다고 합니다. 예수님 먼저 그런 자들이 모여서 그저 하루하루 살아가던 그런 동네에 찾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별 볼 일 없는 동네에 살면서 멸시를 당하며 지내던 그런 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나라. 어떻게 들어갈까요? 나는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데요. 어떻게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고요. 여러분, 회개는 돌이키는 일입니다. 돌이킨다는 게 뭐예요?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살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을 고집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요. 회개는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입니다. 누구를 바라보느냐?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세상을 바라보느냐? 아니면 오늘 이 자리에서 나를 부르시는 저분을 바라보느냐? 회개는 이처럼 누구를 바라보고 신뢰하며 살아가느냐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회개하라는 외침은 너희가 얼마나 열심히 살아가느냐 하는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너희가 어디를 향해서 살아가느냐 하는 방향의 문제를 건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디를 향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누구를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나요? 사람의 마음은요, 내가 믿고 신뢰하는 대상을 향하게 되어 있어요. 이런 점에서 회개는 믿음과 분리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전설이 되어버린 주일학교 찬양이 있어요. 돈으로도 못 가요. 어디죠? 네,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이 절도 있습니다. 찾아봤어요. 하나님 나라 뭘로도 못 가는지 아십니까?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사회적 지위로 안 된다는 거죠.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학벌로도 안 됩니다. 다 막히는 거죠. 삼 절도 있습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 큰일인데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더 문제는 뭐냐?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냐 도대체? 어떻게 들어가냐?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여기에 진리가 있습니다.
세상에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그렇게는 못 갑니다. 거듭나야 갑니다. 그냥 우리가 보기에 착한 마음으로도 안 됩니다. 근본적으로 마음이 바뀌어야 해요. 다시 말해, 나를 향해 기울어진 마음이 그분께로 기울어져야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분을 바라보고 신뢰해야 합니다. 왜요? 이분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러 오신 왕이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분을 메시아라고 부릅니다. 부유한 자든 가난한 자든 유식한 자든 무식한 자든 예외가 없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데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일수록 자기를 의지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을 버리기가 힘들어요. 자신이 아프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야 의사를 찾는 법이죠. 그래서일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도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그분을 찾아왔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한국에 가서 하루하루 병원에서 지낼 때 일지를 썼어요. 어, 짧게라도 기록해두지 않으면 시간의 의미를 잊어버릴까 봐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한날은 이렇게 적었어요. 옛날과 달리 오늘날은 아픈 사람들이 병원에 모였기 때문에 바깥 거리에는 잘 돌아다니지 않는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전부 나가서 돌아다니는 세상을 떠올려봤다. 수혈팩을 달고 다니는 사람, 감당하기 힘든 치료로 머리카락이 다 뽑힌 사람, 침상에서 몸을 일으킬 수 없어 타인이 끌어줘야 하는 사람 등등. 왜 주님이 오셨을 때 이 땅에서 수많은 병자를 만나셨는지 짐작이 간다. 온 세상 병원에 있는 환자들이 다 쏟아져 나와 거리에 돌아다닌다면 우리는 이 세상이 얼마나 고통하며 회복을 필요로 하는 곳인지 깨닫게 될 겁니다. 그 사람들이 격리되어 일반 사람들은 만나지 않고 살아갈 뿐이죠.
그런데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찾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요. 한 달 동안 간병을 하면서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내 몸을 내 힘으로 가눌 수 없을 때야 나를 비로소 누군가에게 온전히 맡긴다는 거죠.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내 삶을 내 힘으로 가눌 수 없을 때야, 그 사실을 깨달을 때야 나를 비로소 누군가에게 온전히 맡깁니다. 그렇다면 언제 그 사실을 깨달을까요? 실패할 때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신뢰해왔으며 그 자기 신뢰의 경험이 그다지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다 준다는 걸 배우게 되면서 우리는 돌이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실패하도록 놔두시는 거예요. 그래야 돌이키니까. 이런 점에서 회개의 문은 실패하고 낭망한 자들에게 더 크게 열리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혹시 나의 처지가 흑암에 앉은 자와 같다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주저앉은 자와 같다고 느끼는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런 자들에게 찾아온 빛을 바라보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앞에 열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